안녕하세요. 윌리티비의 윌리입니다. 오늘도 균형적 정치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 트럼프와 바이든의 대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설문조사를 보면 바이든 후보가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오지만 그 차이는 점점 줄어드는 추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경합지역이라고 불리는 지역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났던 이런 차이들이 최근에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추세죠. 예를 들면 오하이오, 플로리다, 노스캐롤라이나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미만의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애리조나, 펜실베니아, 아이오와 같은 경우에도 오 퍼센트 미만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 보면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상황이 바이든이 오 점 삼, 어, 트럼프가 사 점 칠 정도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 선거일이 사십여일도 안 남은 이 상황에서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두 후보의 티비 토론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티비 토론회에 관련된 썰을 좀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미국 대통령 선거 제도는 조금 특수한 면이 있어서 전체 지지율에서 앞서고도 질 수 있고 전체 득표수에서도 앞서도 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혹시 아직도 왜 지지율이 높고 득표수도 많은데 질 수 있는가? 어, 잘 헷갈리시는 분이 계신다면 제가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아, 토론회가 무슨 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냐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미국 내에서도요. 그런데 사실 이 미국 선거에서 이 토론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고 특히 최근 선거들이 그랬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육 년도 있었던 도널드 트럼프와 힐러리 클린턴의 토론회는 사상 최고의 티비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티비 시청자 수만 팔천사백만 명이었고 인터넷으로 시청하신 분들까지 합치면 일억 명이 넘는 숫자가 이 토론회를 봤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뭐 삼십삼 퍼센트 정도가 라이브로 시청을 한 셈이죠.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올해의 티비 시청률은 이천십육 년보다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인터넷 시청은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주식시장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예를 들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힐러리 클린턴 토론회가 있었던 그날 이후에, 어, 미국에서 석유, 금, 뭐 달러 화폐 가치, 물론이고 멕시코 페소화까지 급등을 했던 바가 있죠. 이번에도 씨엔엔 비즈니스를 보니까 첫 번째 토론회가 이 월스트리트가의 굉장히 걱정스러운 순간이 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더라고요. 이 중에 가장 걱정스럽게 한 발언으로 바로 이거죠. 트럼프가 요즘에 밀고 있는 발언인데 대선 결과 불복 발언입니다. 씨엔엔에서 보도하기로는 이 발언을 하는 순간 주가가 급락할 것이다 <laughs> 라고 예상했더라고요. 이렇게 티비 시청률을 봐도 그렇고 뭐 주식시장의 민감성을 봐도 그렇고 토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반대 입장을 피시는 분들은 아 이미, 어, 투표할 후보는 다 정해진 상태다. 이미 다 정해진 상태에서 토론에는 의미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사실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씨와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어, 한 리서치를 보니까 아마도 이미 진영이 정해져 있는 극좌나 극우 세력을 제외하면 나머지 인구들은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토론회 스케줄은 이미 다 정해졌죠. 첫 번째 토론회는 구월 이십구일 클리블랜드에서 이 팍스 뉴스의 크리스 웰리스라는 분을 사회자로 두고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 사회자를 두고서 트럼프 측은 큰 유감 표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우파 성향의 팍스 뉴스 앵커였지만 일단 공식적으로도 민주당원으로 알려져 있고 또 어, 트럼프 대통령과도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서 이분의 선택에 있어서 불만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측은 이날의 토론회는 이 대일로 싸워야 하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죠. 두 번째는 약 보름 후에 열립니다. 시월 십오일 마이애미에서 스티브 스컬리의 진행으로 이루어지고요. 이 마이애미가 있는 플로리다주는 이번 선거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플로리다주를 놓치면 이미 선거는 끝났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후보 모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딱 일주일 후인 시월 이십이일에 내슈빌에서 엔비씨 뉴스인 크리스틴 웰커의 진행으로 이루어집니다. 투표일은 십일월 삼일이니까 딱 열흘을 남겨놓고 이 마지막 토론회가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은 뭐 아시다시피 대한민국과는 달라서 부통령이라는 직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통령 후보 간의 토론회도 열리게 되는데 단 부통령 티비 토론회는 대통령처럼 세 번이 아니라 딱 한 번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부통령 후보 간의 토론회는 시월 칠일이니까 트럼프와 바이든의 첫 번째와 두 번째 토론회 사이에 열리게 되는 것이죠. 어, 보니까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진행되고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수전 페이지, 굉장히 노련한 진행자인데 그분의 진행으로 갑니다. 사실 부통령 티비 토론회는 좀 김이 빠지기 마련인데 제 생각에는 최근에 진행되었던 부통령 후보들 토론회 중에서는 올해 토론회가 가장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누가 뭐라 해도 바로 민주당의 부통령 후보인 이 카말라 해리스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은 최근 분위기만 봤을 때는 어, 대통령 후보인 조 바이든보다 이 카말라 해리스가 조금 더 여세를 몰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유는 일단 민주당 지지층을 잘 대변할 수 있는 여성 후보이자 유색인종 후보이고요. 또 진보적인 성향이 조금 더 강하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두 대통령 후보와 두 부통령 후보 중에 가장 젊은 나이의 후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의 오십여 년간 정치판에 계셨던 약간 고인물 같은 이 조 바이든 후보보다는 이런 뉴페이스의 카말라 해리스가 좀 더 인기 몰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신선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이 카말라 해리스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고령의 바이든을 고려했을 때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이 되고 재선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할 때 그때는 너무 나이가 많아서 그 조 바이든의 자리를 카말라 해리스가 대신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뭐 물론 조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된다고 가정할 때이지만요. 그리고 반대편에 계신 부통령 후보인 마이크 펜스 경우에도 이 보수 진영을 굉장히 잘 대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 보수 진영이 굉장히 선호하는 반듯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고 말끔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고 또 흐트러짐 없을 것 같고 보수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현재 보수당의 이 트럼프 대통령은 보수당의 가장 큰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기독교, 이 종교계와는 별로 코드가 맞지 않는 어, 그런 인물이죠. 하지만 펜스 부통령은 좀 케이스가 다릅니다. 이 펜스 부통령은 종교도 기독교고 미국과의 교계와의 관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저는 이 펜스 룰이 그의 이미지를 가장 잘 대변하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 정계에서 유명한 이 펜스 룰이라는 거 무엇이냐면 아내가 아닌 다른 여성과는 절대로 일 대일로 저녁 식사를 하지 않고 아내의 동행 없이는 술자리에 절대로 가지 않는다 라고 말한 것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들으시면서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특히 여성분들. 그런데 실제로는 미국 사회에서는 굉장히 찬반이 갈렸습니다. 가정과 부부 사이를 중요시하는 지지층들은 그를 지지했고, 또 이 또한 여성 차별적 발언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비난을 했습니다. 뭐 아무튼 두 후보 모두 뭐 보수, 진보를 굉장히 잘 또 특색 있게 대변할 수 있는 후보라고 생각돼서, 그리고 두 후보 다 토론 실력이 나쁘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 재밌게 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대통령 토론회 이야기로 돌아와서 어, 두 후보 관련된 썰을 좀 풀어보도록 하죠. 일단 제가 보는 트럼프의 장점은 자신감, 그리고 단점은 자만감 이건데, 어, 자만감은 어느 대목에서 볼 수 있냐면 이천십육 년 당시에 힐러리 클린턴과의 티비 토론을 앞두고 이 도널드 트럼프는 모의 토론 준비를 전혀 하지 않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뭐 한마디로 나는 그런 연습 필요 없다, 뭐 이런 attitude죠. 일반적이라면 이 후보자들은 굉장히 시뮬레이션 연습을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 후보와 비슷한 외모, 뭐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뭐 이런 까지 재현을 하고, 토론 스타일도 그 후보와 굉장히 비슷한 분의 인물을 모셔놓고 이렇게 토론하는 게 일반적인데, 뭐 그걸 영어로는 mock debate라고 하는데요. 트럼프는 이 mock debate를 완전히 배제하고 자기는 절대 하지 않겠다라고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mock debate는 아예 하지 않고, 그래서 캠페인 스태프들과 또 자기 딸인 이방카 트럼프, 그리고 그의 남편인, 그리고 트럼프의 사위가 되는 쿠슈너에게 돌아가면서 그냥 질문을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어, 사실 뭐 언론사마다 평가는 좀 갈렸습니다. 뭐, 뭐 진보적 언론에서는 어, 힐러리의 완승이다, 뭐 보수적 <laughs> 언론에서는 트럼프가 더 잘했다, 뭐 당연한 뭐 이런 결과인데, 어, 한 가지 재밌는 거는 그 당시에 선거대책위원 중 하나였던 크리스 크리스티가 훗날에 자신의 책에 이런 내용을 담았더라고요. 트럼프 측 선거대책팀도 트럼프가 클린턴에게 완전히 패배한 것으로 평가했다, 이렇게 말이죠. 네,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크리스 크리스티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 준비위원들도 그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시뮬레이션, mock debate를 굉장히 많이 건의했지만 트럼프가 이번에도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보도를 접할 때마다 일부러 흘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자기 연습은 연습대로 많이 해놓고 나는 연습 하나도 안 하고 나간다, 뭐 이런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요. 예전에 우리 학창시절 때 전교 일 등, 반 일 등 하시던 분들이 뭐 이런 류의 멘트를 많이 했습니다. 나는 공부 안 한다. 그런 분들이 나중에 다 변호사 되고 또 의사 되고 하셨더라고요. 그분들, 네, 잘 계시죠? 네, 그러면 이 조 바이든 후보는 어떨까요? 어, 이번에 바이든 토론 준비를 하고 계신 분은 론 클레인이라는 분이에요. 이분은 이제 힐러리 클린턴 때도, 어, 이 토론 관련해서는 책임자셨고, 그 당시 토론 전략을 굉장히 잘 짜왔던 것으로 또 평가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바이든의 토론을 이제 책임지게 됐는데요. 이분이 했던 인터뷰를 보니까 조 바이든 후보도 트럼프 대통령처럼 mock debate를 아예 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예 안 할 계획이라고도 합니다. 이 두 할아버지 다 무슨 자신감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 두 할아버지가 너무 자만감에 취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는 론 클레인의 어, 인터뷰였어요. 론 클레인의 인터뷰를 보니까 이번 토론에서 조 바이든 후보가 굉장히 고생을 할 것 같다, 거의 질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 트럼프의 토론 방식, 토론 스타일 때문인데요. 이 론 클레인이 보는 트럼프의 세 가지 특징은, 첫 번째는 어, 진행자의 질문에 집중하지 않고 자신이 준비해온 주제만 계속해서 반복하고 강조하는 스타일. 두 번째는 트럼프가 거짓 정보와 오류가 있는 통계를 가지고 토론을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계속해서 상대 후보의 말을 끊어서 흐름을 딱딱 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특성에 조 바이든이 가지고 있는 스타일은 적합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대처하기 힘들 것 같다. 사실은 제 생각에도 바이든에게 트럼프는 조금 버거운 상대이지 않나. 적어도 이 토론회에서만큼은 버거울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반대로 재밌는 거는 트럼프 선거대책위원회에서 제이슨 밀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인터뷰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 바이든 후보의 영상들을 분석해 본 결과 바이든은 정말 정말 탁월한 토론자이다. 그 이유는 바이든이 거의 반세기 동안 토론을 해오면서 오십여 년 동안 매번 같은 토론 질문에 같은 답만 반복해왔기 때문이다. 즉 어떤 질문에도 이미 암기되어 있는 답변을 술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게 칭찬인지 돌려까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돌려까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부분이 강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분이 민주당 내 토론에 열한 차례를 했다고 하네요. 사 년마다 열한 차례면은 사십사 년? 아, 정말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정치를 하고도 또 대통령이 <laughs> 되고 싶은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튼 굉장히 경험이 풍부한 후보인 것은 확실합니다. 마지막은 이 토론회를 한번 제가 예상을 해볼까 하는데요. 보통 축구 경기나 농구 경기 이렇게 예상하시는 전문가들 많잖아요. 제 생각을 밝혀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 칠 대 삼 정도로 트럼프가 승리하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거는 토론의 결과입니다. 뭐 대선 결과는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이유를 대자면 저도 뭐 한도 없이 될 수 있겠지만 음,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어, 제가 보니까 홍준표 의원이 이런 표현을 많이 쓰던데 깜냥도 안 되는. <laughs> 사실 바이든 후보는 토론회에서만큼은 트럼프한테 깜냥이 안 되는 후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심한 말이었나요? 할아버지, 나이도 많으신 할아버지인데 제가 좀 말이 심했던 것 같고, 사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어, 이번에 민주당의 후보가 그 전 대통령이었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버락 오바마 같은 경우는 최근에 민주당에서 내놓았던 어떤 후보들보다 가장 청중을 잘 사로잡는 그런 토론 화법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정말 그 말 자체에 깔끔하고 전달력과 호소력이 있고 거기에 이제 위트가 있고 여유가 있고 클래스가 있는, 저는 정말 멋진 토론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 자체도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근 공화당이 내놓은 후보들 중에 가장 상당히 껄끄러운 후보 중 하나인 이 도널드 트럼프와 버락 오바마가 만나서 하는 이 토론회가 어땠을까라고 생각해보고 아마 역대 역사에 남을 만한 어, 대통령 티비 토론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치매설이 돌 정도로 정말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해온 것이 좀 안타까워요. 저도 영상 보다가 어, 왜 이러지? 왜 저런 말, 왜 저런 행동을 하지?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단 병원 검사나 뭐 주치의의 의견이 없이는 저는 뭐 이분을 치매라고 모는 것은 거짓 뉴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분을 치매라고까지는 보진 않고 있지만 어, 말실수나 이상한 행동을 많이 했던 것은 팩트이기 때문에 사실 좀 불안합니다. 어, 그래도 민주당 입장에서 가장 희망인 것이 이 조 바이든 후보가 말실수를 최소화한다고 가정했을 때 최근에 미국의 가장 큰 화두인 코로나 사태와 이 인종차별 문제로 끝까지 물고 넘어진다면 제 생각에는 트럼프를 강하게 몰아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 뉴욕타임스가 다시 한번 제기한 트럼프의 소득세 미납 문제를 집요하게 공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바로 가짜 뉴스라고 입장을 발표했으니까 이 부분도 토론에 준비를 해서 나오긴 하겠죠. 근데 바이든 후보가 이 부분까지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면 정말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 마지막 추측은 이번 티비 토론회는 정책 토론 성격보다는 비방전으로 시작해서 어, 흠집내기 파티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내용은 좀 부실할 수 있지만 절대 싱거운 구십 분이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이제 예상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발표됐죠. 이 선거 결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새로운 대법관 임명에 관련해서도 제가 한번 다뤄보고 싶은데 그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무튼 며칠 후에 있을 이 토론회를 재밌게 보고 또 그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러분들도 토론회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안 보신다면 나중에 윌리티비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제 부분을 흑백으로 편집을 해봤는데요. 어, 그 이유는 대한민국 국민이 이 북한으로부터 총살과 화형당한 사건 때문에 일부러 제가 흑백으로 편집을 해봤습니다. 어, 대한민국과 그 가족들에게 위로가 함께 하기를 바라고요. 뭐 여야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하는 이 국방과 외교 수준에 개인적으로 분노가 치밀 뿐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윌리티비의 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